안녕하세요. 직진TV 시청자 여러분들, 직진입니다. 오늘은 해군의 사건이 하나 있었죠. 홋줄로 인한 사망사고가 일어났었는데 그 최종근 하사를 욕한 그 워마드 네티즌들의 그 손가락을 어떻게 절단시켜야 될지 그거에 대해 논의하려고 한 건 아니고요. 워마드가 그 최종근 하사의 영정사진과 청해부대 사고 당시 사진을 게시하면서 웃음 이모티콘을 쫙 넣었고요. 그리고 같이 댓글로 조롱하는 글들이 올라와가지고 논란이 굉장히 많이 됐는데 도대체 뭐가 웃긴 걸까요? 사람이 죽었는데도 그렇게 웃는 워마드의 모습을 보면서 진짜 소름이 돋았습니다. 지금 워마드 사이트 들어가 보면은 뭐 공사 중이라고 뭐 못 들어가게 막아놨는데 제가 원글을 찾아보려고 해도 너무 언어가 저렴해가지고 기사에도 못 들어갈 만한 저급한 언어를 썼나봐요. 기사에서도 모자이크가 되어 있는데 일단 뭐 그들이 흔히 쓰는 뭐 재기해부터 시작해서 재기해도 어떻게 보면 고인 능욕 발언이잖아요. 죽은 사람을 욕하는 애들이 조금 그 워마드 쪽에 많은 것 같아요. 그냥 취미네, 취미. 메갈도 근데 재기해란 말 쓰지 않나요? 여튼 이 사건은 자기가 놀러 간 것도 아니고 우리나라의 국가의 부름을 받고 해군에 지금 가서 열심히 일하다가 이제 병장이었는데 안타까운 사고로 목숨을 잃은 거잖아요. 이런 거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욕하는 거는 진짜 명예훼손이고 뭐고 크게 처벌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해군이 막심한 명예훼손을 입었다 뭐 그러면서 우리 해군이 할 수 있는 모든 방안을 강구해서 조치를 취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피해자가 제발 쫄려가지고 고소 철회해주세요 찡찡대도 이거를 절대로 안 봐주고 무조건 처벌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사건을 봤을 때 지난번에 산이 사건 때도 그렇고 역시 워마드는 독이고 사회 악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 이준석 의원이 예전에도 그랬었지만 그 워마드와 이 메갈 이쪽 사람들을 그 사이트를 폐쇄해야 된다라고 강력하게 자기가 바른미래당에서 그런 걸 좀 중점적으로 안건을 가지고 가겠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번에도 또 언급을 했었어요. 워마드는 페미니스트가 아니라 테러리스트 같다라고 표현을 했는데 적절한 표현인 것 같으면서도 뭔가 약간 부족한 느낌입니다. 그냥 악마예요, 악마. 일단 일베랑 메갈이랑 워마드랑 이렇게 세 개는 진짜 없어져야 할 커뮤니티의 대표적인 느낌인 것 같아요. 여튼 너무 안타깝고 부디 해군이 조치를 잘 취해서 그 워마드 글을 올린 사람, 그 글에 댓글을 단 사람들도 다 처벌받고 워마드 사이트 폐쇄까지 탄탄대로로 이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이따 생방송 때 뵐게요. 감사합니다.